얘들아, 이 게임이 왜 좋을까? 왜 좋아해? 왜, 왜 해달라고 한 거야? 어, 켰을 때만 해도 되게 기분이 좋아하는데. <laughs> 다시, 다시 열심히 할게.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서? 차! 응? 아! 뭐? <laughs> 붙이자. 어? 아 잠깐 기다려. 잠깐 기다려. 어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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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협해. K, K. 어? <laughs> 날개를 펴 날아올라 하늘 위로.